안방도 크기가 상당히 크고요. 25평이라고 해서 큰 방이 작게 느껴진다거나 그러지는 않습니다. 벽걸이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던 장소 같은데요. 요거는 이쪽에 벽걸이 에어컨 설치하면 이런 부분 표시가 안 나니까 특별하게 문제가 될 거 없는 것 같고요. 부부 욕실을 보겠습니다. 부부 욕실도 마찬가지로 줄눈 시공이 완벽하게 되어 있고요. 이쪽 다 모서리 부분까지도 빈틈없이 시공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주인분께서 또 말씀하셨는데 이쪽에 바닥도 줄눈 시공이 되어 있는데 이 벽면 쪽에 지금 줄눈이 조금 빠진 부분도 있고 해서 이거는 입주 전에 시공을 새로 다 해주신다고 하십니다. 그래서 지금도 특별하게 문제될 건 없는데 더 완벽하게 해주신다고 하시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은 안방 내부 베란다인데요. 베란다 바닥도 줄눈 시공이 되어 있고요. 방향은 이쪽 베란다에서 봤을 때 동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대피 공간인데요. 대피 공간 내부에 또 이렇게 이쪽은 실외기 공간, 에어컨 실외기 공간이 이렇게 별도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천정에는 전동 빨래 건조기가 설치되어 있고요. 바닥도 거의 긁힘이 없고 어디 훼손된 부분이 없어 보이고요. 관리는 정말 잘하신 것 같아요. 꼭 손을 보셔야 된다고 하면 이런 도배 부분은 살짝 좀 아쉬운 부분이 있는데 이게 훼손된 건 아니거든요. 그리고 여기 못질한 자국, 그 외에는 거의 깨끗합니다. 색이 바랜 부분도 전혀 없고요. 지금까지 부동산 핵심 정보를 보다 쉽고 빠르게 boodongsan chodan이었고요. 저는 새로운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항상 고맙습니다.
Hand on my head, chest on my chest. Be my lover, yeah, be my best friend.